오가 아닙니다. Function 맨 위에 있는 에프 일부터 에프 십이 있죠. 그래서 에프 오를 누르셔야 돼요. 자, 리로드. 여러분 키, 인터넷에서도 갑자기 네트워크가 딱 네트워크가 꺼지거나 멈춰, 멈추게 되면 그림들이 다 불러오다가 말잖아요. 그때도 에프 오 누르시면 돼요. 리로드 다시 불러오는 거거든요, 자료들을. 자, 그래서 제 반영할 때 에프 오 키 누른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, 사진 편집에 들어가시면 일 번부터 칠 번까지 맨 밑에 있어요. 보이시나요? 네. 저는 세 개밖에 없어요. 저는 한 개도 없는 거요. 괜찮습니다. 그냥 여기 원리만 보시면 되니까 그대로 하신 거 그대로 반영하시면 돼요. 자, 일 번부터 클릭, 마지막 시프트 클릭. 그대로 드래그 하세요. 음. 자, 재미없게 나타나요. 뜬, 뜬. 이것을 우리가 시간차를 조절해서 얘를, 어, 조금 멋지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평택시 농업기술센터가 쭉 나오고, 그 다음에 평택시 농업기술센터 색깔이 바뀌게 하는 거예요. 자, 봅시다. 첫 번째 평택시를 선택하세요.
지하에 지하에
자, 큰 글씨가 뜰 때는 속도가 좀 느려도 됩니다. 화면에. 자, 좀 더 기다릴게요. 여러분, 여기까지 안 돼, 여기 나는 다 했는데 여기 지아이에프 못 불러오신 분 있으세요? 음, 여기 이게
그
어, 그대로 지아이에프.
네.
저장.